아, 진짜 어떻게 하지? 고민이네.
자네 무슨 고민이 있구만.
뭐야? 수상한 것 같은데. 갖다 버려야지. 엥? 이게 왜 여기에? 버렸는데 집에 다시 돌아온 거면 내게 온 게 운명인 건가? 그렇다면 한번 써볼까? 내 가장 큰 고민인 생리통, 복통, 그리고 만성변비에 효과가 있다고? 그동안 웬만한 찜질기는 다 소용이 없었는데. 진동이 너무 세거나 온도가 너무 안 맞았다고. 게다가 뜨거워지기까지는 또 얼마나 오래 걸렸어? 근데 이건 온열 조절도 되고 진동 조절도 되네. 틀자마자 바로 뜨거워져서 복통이 올 때 바로 배에 댈 수도 있잖아. 맨살에 안 대도 따뜻하네. 옷 위에 차고 자는데도 따뜻해서 굳이 맨살에 할 필요도 없겠어. 우와, 밴드형이라 자고 일어났는데도 몸에 그대로 고정되어 있잖아. 30분이면 저절로 꺼지니 화상 위험도 없고. 아휴, 그동안 잠들고 잊었던 찜질기 때문에 화상 입었던 게 몇 번이야. 아씨, 곧 나가야 되는데 배가 아프네. 이놈의 생리통. 아, 맞다! 무선 온열 찜질기가 있었지. 이거는 웃옷 안에도 할 수 있으니 하고 나가면 되겠다. 아, 옷 안에 해도 티가 안 나네. 싸, 내 인생템 드디어 찾았다. 오아 매직키퍼 온열 마사지기. 카운셀러앱 구매 가능.